마가복음 일 장 우리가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우리 어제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 어, 얻은 또 나눈 한 큰 은혜는 어, 성령님께서 그 예수님을 그 시험 받게 하시고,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 마가복음의 특징이 뭐라고 했습니까? 그 이제 그 진행이 굉장히 빠르다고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저는 이번에 마가복음을 묵상하면서 눈에 띄는 단어는 곧입니다. 곧. 예, 곧이라는 단어가 나오거들랑 저는 빨간색으로 동그라미를 치고 있는데요. 어, 어, 굉장히 많이 등장을 합니다. 한 사십 회 이상 어, 곧이라는 단어가, 그러니까 그 사건 전개가 굉장히 빠르거든요. 그래서 아무튼 우리 어, 이십 절까지, 십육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그들을 쫓아다니면서 어, 제자를 부르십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이십일 절 말씀으로 이어지는데요. 그 제자들을 딱 부르시자마자 예수님께서 첫 번째 하신 일이 무엇입니까? 이십일 절, 그들이 가버나움으로 들어갑니다. 가버나움으로 들어가요. 예, 가버나움은 어떠한 곳인가? 여기 밑에 도움말에 또 설명이 쭉 되어 있습니다. 갈릴리 호수의 북, 어, 호수 북서쪽 해안에 있는 중요한 성읍으로 하면서, 예, 아무튼 저기 갈릴리 바다 근처에 있는 그런 도시에 들어가요. 자, 가버나움에 딱 들어가세요. 제자들에게, 제자들을 부르셨으면 제자들은 뭘 해야 됩니까? 어, 나를 제자로 부르신다고요? 어, 사람을 낚는 어부로 하신다고요? 그러면 그것이 무엇이에요? 궁금하고 기대하며 쭉 나와왔을 거예요. 근데 쭉 나와와서 예수님께서는 어, 뭐 제자 교육, 제자 양육, 제자 훈련 일, 이, 삼 단계 이것을 다 마치면 그 다음에 진정한 저의 제자가 될 수 있습니다 라는 코스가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냥 예수님을 따라다니고 그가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그것을 나도 보이면 그것이 제자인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도 복잡하지 않습니다. 예수님 보고 닮아가고 예수님 보고 따라가면 됩니다. 많은 기간, 많은 시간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 그냥 주님께서 오늘 나에게 알려주시고 나에게 보여주시고 나에게 깨닫게 하시는 것, 그거 그대로 행하면 돼요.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 주님 따라가면 됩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을 따라갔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자, 가버나움으로 들어가시니까 예수님께서 곧 안식일에 회당장에 들어가서 가르치십니다. 예수님의 삼 대 사역. 예, 예수님의 삼 대 사역. 뭐 예수님은 어, 처음에 사역을 시작하실 때부터 돌아가실 때까지 세 가지 하십니다. 삼 대 사역 뭐죠? 가르치고, 고치고, 전파하고. 예, 그래서 영어로 말하면요, preaching, teaching, healing이에요. 그래서 preaching 전파하고, 어, preaching, teaching, teaching 가르치고 그 다음에 힐링 고치시고. 예수님께서는요 계속 그 사역하세요. 그래서 그 제자들과 함께 이제는 혼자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제자들과 함께 그들이 가버나움으로 들어가자마자 예수님께서는 회당에 들어가서 가르치십니다. 주님께서는 가르쳐 주세요.
어, 우리가 어떻게 가르칩니까? 말로가 아니라 어, 그들에게 계속 우리의 삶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도 한번 여기에 잠깐 멈춰서서 과연 나의 신앙을 한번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신앙의 전수는 무엇입니까? 보여주는 겁니다. 계속 보여주고 코치해주고 보여주고 가르쳐주고. 어, 어, 우리가 그럼 한번 돌아보면 돼요. 나의 신앙생활에 나는 누구에게 무엇을 보여주고 있는가? 나는 어떠한 사람에게 무엇을 보여주고 있는가? 어, 제가 어제도 잠깐 나눴던, 어제 성경공부 시간에 잠깐 나눴던 이야기인데요. 어, 우리가 말씀을, 말씀에 능한 자가 되는 아주 쉽고 아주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말씀을 가르치는 자가 되면 됩니다. 선생님은요, 가르치는 자이기 때문에 공부를 안 할 수 없고요. 가르치기 때문에 더 잘 알게 돼요. 그리고 가르치면 가르칠수록 나만의 노하우가 생겨요. 여러분, 인터넷의 일타 강사들, 그러니까 모든 입시의 일타 강사들 보십시오. 내가 가르치자마자 삼 년 만에 일타 강사 된 사람 제가 알기로는 한 명도 없습니다. 아마 십수년의 경력과 노하우가 축적이 되어서 그래서 그 자리에 오르는 거예요. 그러면 신앙생활도 간단해요. 내 믿음 언제 성장하는지 아십니까? 말씀을, 믿음을 보여주고 가르치는 자가 되면 됩니다. 그러면 성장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믿음의 짝꿍이 필요한 거예요. 왜냐? 내가 보여주고 가르쳐줄 수 있는 대상이 있기 때문에요. 그 대상이 없으면 그냥 혼자서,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이 왜, 왜 열두 명의 제자들이 유명한 이름을 남깁니까? 예수님께서 떠나신 그 자리를 지켰던 사람들이에요. 그대로 행했던 사람이에요. 하지만 예수님을 따랐던 수많은 무리들도 있습니다. 항상 어딜 가나 소문이 가득해서 따르는 무리가 있지만, 여러분, 무리들은 어떠한 사람입니까? 예수님을 따라왔던 사람이지만 내가 누군가를 끌어가고 누군가에게 보여주지 못했던 사람인 거예요. 아주 간단한 원리입니다. 여러분, 나의 믿음을 보여주십시오. 나의 믿음을 보여주자. 시, 옆 사람과 인사할게요. 시작. 예, 나의 믿음을 보여주고 나의 신앙의 모습, 나의 기도의 모습, 내가 어려움을 대처하는 모습, 내가 평상시에 새벽마다 내가 나아가는 모습, 우리 새벽에 이렇게 주님 앞에 찾아나 예배들을 드리는 이 모습도 얼마나 귀하고 복된지 몰라요. 예, 더 바라옵기는 우리의 젊은이들 있잖아요. 젊은이라 말하면 우리 칠공팔공, 네, 구십은 더, 더, 더 젊은이고 우리 칠십, 팔십의 세대들이 진짜 취약해요. 정말로. 예, 우리 우리 세대들이 뭐 더 많이 모여서 우리 어린 아이 때부터 야 엄마는 말이지, 야 아빠는 말이지, 항상 눈을 뜨면 하나님 앞에 다가갔단 말이야 라는 그런 아름다운 그러한 어, 추억들을 우리가 많이 보여주고 쌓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무튼 예수님께서 가셨습니다. 어, 가르치셨어요. 이십이 절, 뭇 사람이 그의 교훈에 놀라니까 그가 가르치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하더라. 자, 누구와 같고 누구와 같지 아니하대요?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이라 그래요. 어, 저는 여기서 질문을 던졌어요. 그럼 나는 누구와 같고 누구와 같지 아니한가? 여러분은 누구와 같고 누구와 같지 아니합니까? 그냥 크게 둘로 나눠볼까요? 나는 성령의 사람과 같고 세상 사람과 같지 아니한가? 아니면 나는 세상 사람과 같고 성령의 사람과 같지 아니한가? 여러분, 나는 누구와 같고 누구와 같지 않은 사람입니까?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과 같은 사람이 되어야 돼요. 왜요? 그분을 바라보면서 그분에 따라가니까요. 하지만 우리가 지금, 우리라 하면 오늘날 오늘날 신앙생활하는 그리스도인들이에요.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놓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내가 아무리 주님을 믿는다고 말하면서 아무리 봐도 세상 사람과 같고 예수님 같아 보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곳에 모여있는, 회당에 모여있는 모든 사람들은 예수님을 보자마자 알았어요. 아, 이 사람은 다르구나. 그냥 일반적인 그런 서기관들, 우리에게 말씀을 가르치고 우리에게 교훈을 주었던 그 서기관들과 다르구나. 이분은 권위 있는 자와 같구나. 금방 압니다. 여러분, 우리가 삶을 살다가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도 금방 압니다. 아, 이 사람이 성령의 사람인가? 아니면 그냥 적당히 세상을 따르는 사람인가? 여러분, 성령의 사람은 그 내 삶에 우리가 발견하는 모든 어두운 어려 어두운 죄성을 내 안에 가두어 두고 알면서도 지켜보는 사람이 아닙니다. 내 안에 그 죄가 발견되면 발견될수록, 발견될 때마다 우리가 그것을 끄집어내어서 빛 가운데로 나아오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내 삶에 죄라고 인식되고 발견되는 것이 있다면 꼭 그것을 가지고 주님 앞으로 나아오십시오. 그러면 그것은 빛 가운데, 빛 앞에서 도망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이지만, 그것이 죄인 줄 알면서도 내 안에 품고 있다면 내 안에 품고 있는 그 죄가 언제 일어나서 언제 나를 잡아삼킬지 모른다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내 안에 어두움이 있는 한 그 어두움은 끊임없이 끊임없이 내가 빛과 내가 그 성령의 열매를 맺고자 할 때 그것을 갉아먹는 그러한 어, 좀 도둑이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인식하고, 오늘도 내 삶에 예수와 같고 세상과 같지 않은 사람, 누가 나를 봐도 언제 나를 봐도 나는 항상 예수님과 같고 그리고 세상과 같지 아니한 사람의 고백이 바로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마침. 아, 여러분 이 마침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한 단어예요. 때마침, 하필 그때, 예, 그것이 사람이 만든 조작한 우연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계획인가 우리가 한번 따져봅시다. 자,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회당에 들어가서 가리키시는 그때, 그 마침 거기에 누가 있었습니까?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서 소리를 지릅니다. 그때 마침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서 소리를 질러요. 자, 여기서 질문. 아, 내용은 그러합니다. 아무튼 이십사 절 이게 오십오 절 보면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입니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난 당신이 누군지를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이다 라고 소리를 지르자 예수님께서 그를 꾸짖어서 나와라! 그래서 귀신을 내쫓고 소문이 퍼졌다. 이제 그게 내용이잖아요. 자, 이십삼 절로 다시 돌아가 볼게요. 마침 그들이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소리를 지릅니다. 자, 그럼 전 질문이에요. 여러분, 회당에 있던 더러운 귀신 들린 자가 성령에 이끌려 마침 그 자리에 있을까요? 아니면 마귀에게 이끌려서 마침 그 자리에 있을까요? 자, 지금 예수님께서 여러분 일단 귀신 들린 사람은 회당이나 그 뭐 교회나 이런 데 가기 어려울 거잖아요. 그렇죠? 영이 다르니까 같을 수가 없죠. 편할 수가 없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회당에 계시는 그때 마침 마침 귀신 들린 자가 그 안에, 회당 안에 있는 것이 성령의 인도하심일까요? 마귀의 이끄심일까요? 예, 누가 봐도 성령의 인도하심이겠지요. 내가 마침 그 자리에 있는 것은 여러분 성령의 인도하심이에요. 그럼 마귀는 뭘 하고 있었겠습니까? 성령님이 그 귀신 들린 자를 알아요. 이곳에 가면 고침받고 치유받는 거 알아요. 그래서 그를 계속 이끌고 예수님이 거하는, 예수님과 함께하는 그 자리로 이끌어 왔단 말이에요. 그럼 마귀는 뭐 하고 있었을까요?
그래, 가라. 가서 은혜 받고 변화되어 새 사람 되어라. 여러분, 마귀는 절대로 그렇게 내어, 내어주지 않는 존재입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이런 일 터지게 하고 저런 일 터지게 하고 이거 보게 하고 저거 보게 하고 갑자기 수많은 사건 사고들로 우리에게 예수님을 만나는 그 기회를 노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무엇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사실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건 우리는 그 마침이 언제인지 모르나 그 마침을 위해서 항상 어디에 머물러 있어야 된다? 예, 은혜의 자리에 머물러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 마침의 순간, 즉 내가 기도하는 기간은 길지라도 응답의 순간은 잠깐인 것처럼 그 마침의 순간이 언제인지 모르니 우리는 늘 깨어 있으면 돼요. 예수님께서 언제 어디에 거하실지 모르니까. 지금은 회당에 계시지만 때로는 길거리에 계시고 때로는 광야에 계시고 때로는 뭐 어디에 계실지 모르지만 우리는 항상 그 주님을, 주님이 나, 내, 나를 찾아오시고 주님께서 그 문제와 어려움을 어루만지실 때가 언제인지 모르니 우리는 항상 깨어서 그 은혜의 자리에 머무는 것이 얼마나 귀중하고 중요한 사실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이렇게 새벽에 일어나서 새벽 예배 나오는 것이 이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몰라요. 주님께서 나에게 응답을 주시는 그 마침, 그 마침의 순간, 그리고 우리 유튜브를 통해서 지금 이 시간 예배를 드리는 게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몰라요. 단 여러분, 침대에 누워서 핸드폰을 옆에 두지 마십시오. 은혜 다 지나갑니다. 그리고 어, 기도 음악 나올 때 어, 끝났네 하고 여러분 지금 침대에 누워 계시면 안 됩니다. 최소한 앉아는 계셔야 돼요. <laughs> 침대에 앉아 있으면 다시 눕게 됩니다. 그러니까 최대, 어, 최소한 밖으로 나와서 어딘가에 식탁이나 뭐 이런 데 앉아 계시기를 어, 추천해 드립니다. 어, 깜짝이야, 이렇게 깜짝 놀랐을 거예요. 아씨, 나 침대 여기 있는데 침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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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요 안 돼요 이렇게 해야 어, 지금 졸다가 벌써 어, 침대 안 된다고 이렇게 깹니다. 자, 아무튼 우리가 중요한 건 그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임하는 그 자리에 머무시기 바랍니다. 항상 그 자리를 사모함으로 나아가는 것이, 정말 마귀는 끊임없이 끊임없이 나의 생각과 마음을 빼앗아가는 존재이니 우리가 그것으로부터 우리가 이겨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자, 이십사 절 나사렛 예수요, 나사렛 예수요 소리 질러요. 소리를 질러 이르되 나사렛 예수요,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니까 그래요. 저도 똑같은 질문을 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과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여러분은 예수님과 어떠한 상관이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과 상관 있는 자가 되어야지 상관없는 자가 되면 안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상관없는 인생을 살아갈 수 없어요. 항상 어디에서 무슨 일을 하더라도 우리는 주님과 상관 있는 삶이 되어야 돼요. 너희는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 우리는 죄를 수도 없이 죄를 지으면서 어, 예수님은 나랑 상관없고, 혹은 내가 그렇게 죄를 많이 짓다가도 뭐 주일이면 혹은 어떠한 특정한 시간과 그때만 되면 우리가 잠깐 나와서 하나님 우리가 찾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항상 그 주님과 내가 상관 있는 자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내가 어디에서 무엇을 하던. 오늘 뒤에 큐티책 뒤에 말, 뒤에를 뒷장을 보니까요, 지금 이십사 절에 대한 예, 질문이 이러한 질문이 있더라고요. 너무 좋은 질문인 것 같아요. 어, 큐티책에 나오는 질문, 예수와 예수님과 성경에 대해 잘 안다고 하면서도 예수와 상관없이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내 속에 더러운 귀신이 나오게 하고자 주님이 꾸짖어 주신 사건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도 알고 성경에 대해서 안다고 생각을 하면서도 내가 크고 작은 결정을 할 때 예수님은 나와 무슨 상관이 있냐는 겁니다. 내가 예수님을 아는 것이 그 결정과 그, 그, 그 삶에 어떠한 영향을 끼치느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꼭 모든 일을, 무슨 일을 할 때도 꼭 예수님과 상관 있는 그러한 고백과 그러한 삶의 주인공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어, 그 귀신을 쫓아내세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경련을, 경련을 일으키고 큰 소리를 지르면서 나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물어봐요. 이게 어찌 됨이냐, 어찌 됨이냐, 어떻게 귀신을 어, 쫓느냐. 그러니까 이십칠 절에 더러운 귀신에게 명한즉 순종하는도다 하더라. 하나님의 말씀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값으로, 보혈의 능력으로 사는 사람이라면 여러분 꼭 어두움과 어려운 그러한 어, 존재들에게 꼭 믿음으로 선포하고 명령하십시오. 마귀들도 명한즉 순종합니다. 예수님이 명하면 순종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여 어, 세상을 우리가 싸워 이겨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러고 났더니 예수님의 소문이 온 갈릴리 사방에 퍼졌어요. 거룩한 소망, 소, 소문. 분명히 예수님께서는 귀신을 내쫓았는데 그 밑에 따라온 걸 보십시오. 세상의 모든 귀신 들린 자와 모든 병, 어, 병 들린 자가 예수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찾아와요. 저는 이 대목을 보면서 저는 여기에 예수의 소문을 네모를 딱 쳐놓고 어, 거룩한 소문이 온 세종 땅에 가득했으면 좋겠어요.
세종시에 다른 도시에 비해서 교회가 적다 말할 수 있겠지만 여러분, 이렇게 많은 교회들이 아 정말 야 이 교회 가면 정말 달라, 야 이 교회 가면 진짜 예수님의 능력과 기적이 행해져, 야 이 교회 가면 정말 깨어졌던 모든 것들이 회복되어져 라는 소문들이 교회마다 난다면 어, 어떠할까요, 세상은? 여러분, 한 교회가 그러한 소문을 내는 게 아니고요, 세종시에 있는 교회들마다 저마다 어, 야, 이 교회 갔더니 우리가 이런 문제가 해결됐어. 무슨 소리야, 이 교회 갔더니 병이 났었어. 무슨 소리야, 이 교회 갔더니 막 깨어진 가정이 회복되었어. 무슨 소리야, 이 교회 갔더니 병이 막 다 나섰어. 여러분, 그러한 소문들이 세종 땅에 가득하다면 어떠할까요? 여러분, 민족 구원과 민족 어, 회복은요, 그렇게 어려운 일, 그렇게 멀리 있는 일은 아닙니다. 소문만 가득하면 돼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새로워진 사람들의 그러한 간증과 고백이 가득하면 돼요. 한번 나를 한번 돌아보십시오. 나는 세종중문교회에서 신앙생활 하면서 나는 어떠한 소문을 남기셨습니까? 지금도 저에게 볼 때마다 인사하는 권사님이 계세요. 이주경 권사님이라고 아마 다 인사를 하는데, 권사님은요, 귀가 들리지 않아서 아무튼 그 큰 수술을 앞두고 있었어요. 수술하기 전날 기도받고 나섰어요. 지금도 인사해요. 내가 우리 목사님 기도를 받아서 귀가 나섰어요. 할렐루야. 이번 주에도 인사했어요. 권사님이 저한테만 인사를 할까요? 만나는 사람마다 인사를 할까요? 그게 소문이에요. 내가 주님을 만나서 변화된 나의 삶이 감출래야 감출 수 없는 기쁨과 고백이 있다고요. 여러분, 그럼 한번 돌아보십시오. 나의 신앙생활, 나의 믿음생활 속에 나는 어떠한 소문을 남겼는가? 적지 않은 그리스도인들이 교회를 다니지 않는 사람들 앉혀놓고 얼마나 교회를 흉보고 욕하는지 몰라요. 왜? 교회 사람들한테 욕하면 소문나니까 교회 안 다니는 사람들 불러놓고 이런 일이 있었는데 어떻게 하냐고 저렇게 하냐고 이렇게 하면 그러면서 나쁜 소문을 다 내요. 그리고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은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 어디서부터 잘못됐는지 조금씩 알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 예수 그리스도의 소문을 풍겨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원합니다. 죄와 사망으로부터 죽을 수밖에 없는 이 죄인을, 정말 죄로 가득한 이 사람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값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내가 나의 의지로 죄와 싸워 이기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죄가 발견될수록 주님께 더욱더 한 걸음 한 걸음 더욱더 다가가고 나아가는 것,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새로워지고 고침받고 쓰임받는 그러한 놀라운 간증의 주인공, 그러한 예수 그리스도의 소문이 정말 우리 세종시 온 지역에 퍼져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내가 주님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아버지 하나님, 나의 삶에 나는 예수님을 안다고도 말하고 믿는다고도 말하고 나는 예수님 안에 머문다고 거한다고도 말하지만 정말 결정적인 때에 바로 그 결정적인 것은 내가 죄와 어, 죄와 사망의 앞에 섰을 때 나는 과연 예수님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그 질문을 우리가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어, 우리가 바로 이 자리, 이 새벽을 깨어서 함께 예배, 은혜의 자리에 있는 우리가 먼저 예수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소문을 우리가 나누고 우리가 어, 전파할 수 있는, 정말 예수 그리스도께서 살아계심의 역사가 나 같은 죄인도 변화시켜서 이렇게 새벽 제단을 쌓는 그런 예배의 사람으로 변화시켰다는 그런 아름다운 간증이 정말 나의 삶의 모든 곳에 소문이 퍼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